한 주간도 행복하셨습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7절 48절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나 잡아봐라예요.
아니요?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 그냥 나 잡아봐라 이러면 아무 감흥도 안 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잡아. 하지 마요. 아, 싫어요.
상상할게요. 쑥스럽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펼쳐진 멋진 바닷가 모래밭. 자, 뛰어갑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던지세요. 뭐라고 합니까? 나 잡아봐라. 이게 잡히는 게 좋을까요? 안 잡히는 게 좋을까요? 잡히면 좋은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잡는 거예요. 천국은 그물과 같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47절 말씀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물을 던집니다. 잡히는 게 좋을까요? 안 잡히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잡히는 게 좋습니다. 사로잡히는 것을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에 사로잡혔다라는 말이고 예수 충만은 예수님에게 사로잡혔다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말과 다르게 우린 하나님께 사로잡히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자아가 강하기 때문이죠. 내가 나를 컨트롤하기를 원합니다. 현대인들은 흥분하지 않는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이고 현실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너무 은혜 받아서 헌신할까봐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신앙생활을 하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 잡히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예배라고 하는 그물을 던지면 그냥 잡히세요. 그러면 상상 못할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물을 던지면 그냥 잡히세요. 바로 그 그물에 잡혀주는 그 순간 천국의 기쁨을 누리리라 믿습니다. 좋아하는 남녀가 서로 놀이를 하지 않습니까? 나 잡아봐라. 잡을 수 있는데 일부러 잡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한참 기운이 상승하면 그때 잡습니다. 날마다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이 그물을 던져주세요. 그 그물에 잡히면 반드시 좋은 것이 우리에게 허락이 되는 겁니다. 행복한 구속, 행복한 사로잡힘이 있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진짜 좋은 겁니다. 그 좋은 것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은 은혜지요. 노력, 공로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력과 공로는 오래 못 갑니다. 은혜로 하는 일은 지속 가능한 일입니다. 은혜는 감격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은혜에 잠기는 것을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넌센스죠. 죄 있는 인간은 충만할 수 없습니다. 밑빠진 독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것을 갖다 부어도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종종 은혜를 쏟는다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하지요. 죄인은 은혜를 쏟는 존재입니다. 충만을 느낄 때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밑빠진 독 이야기를 여러분 아마 아실 겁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가득 채우는 방법은 아무리 쏟아붓는 게 아닙니다. 쏟아부으면 다 실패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밑빠진 독을 가득 채우는 방법은 호수에 던져 넣는 겁니다.
물속에 잠긴 밑빠진 독에 물이 가득 채워져 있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밑빠진 독 같은 인생은 부음을 통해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잠김을 통해서만 가득 채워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라는 뜻이 바로 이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잠기라 라는 거예요. 100% 잠김을 통해서 충만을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임하면 우리는 잠기게 되는 겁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일은 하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답답하고 막혀있고 희망이 없다. 그런데 은혜 주시면 해결되는 겁니다. 은혜가 임하면 변화가 되는 겁니다. 은혜 안에 거하세요. 은혜 충만을 경험하세요. 다 변합니다. 몽땅 치유됩니다. 그래서 완전 감격하게 됩니다. 사는 맛 나는 겁니다. 이제 남 이야기만 듣지 마세요. 그냥 직접 체험하세요. 하나님이 던진 그 그물에 잡히세요. 나 잡아봐라. 도망치는 인생이 아니라 나 좀 잡아주세요 라고 매달릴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